미라클모닝 아침 묵상, 내게 힘을 주신 목적이 있다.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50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그 자리 그리고 탁월한 리더십으로 애굽의 7년간의 지독한 기근으로부터 그 이집트 경제를 살려내는 엄청난 일을 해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그 자리를 원수 갚기 위한 자리로, 한풀이하는 자리로 애굽의 총리 되신 자리를 맡기신 게 아니었습니다. 한 나라를 어려움에서 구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이스라엘의 민족을 준비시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이런 힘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 힘은 단순히 좋은 대학, 좋은 자리, 돈 많이 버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힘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힘을 주셨지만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저 내가 가진 지식과 내가 가진 경제적인 힘과 남부러워하는 환경을 나를 자랑하고 나를 높이고 사람들 앞에 어깨를 세우는 그런 도구들로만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수많은 것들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지만 무엇을 해야 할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인생의 성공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무엇을 받았느냐로 평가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것으로 어떤 일에 쓰임 받았느냐를 봐야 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힘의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께 기도함으로 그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신 그 힘으로 사명을 이루시는 축복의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함께 기도할 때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그 힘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이루는 축복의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